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삼십사 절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사랑을 표현하면서 살아갑니다. 자녀들도 부모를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얘기해야 되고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그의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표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표현의 단어가 있습니까? 표현의 행동이 있습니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걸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목숨 걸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목숨을 주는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런 사랑. 내가 보여준 그 사랑을 너희도 따라서 하는 제자가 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 당시도 사랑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말하거나 표현하는 것은 서툴렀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부모님은, 나의 부모님은 나를 사랑한다라고 얘기했나? 기억해 봤습니다. 저희 기억은 없습니다. 우리 어른들의 세대에는 자식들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어려서 더 기억이 없을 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안 하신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요 중에 갑돌이와 갑순이라고 하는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갑돌이하고 갑순이는 서로 사랑했습니다. 근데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헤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가요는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옛날에는. 사랑하고 있으면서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던 것이 옛날 분들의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보다 예수님 시대는 훨씬 오래잖아요. 이천 년 전이잖아요. 그러니 그 시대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있었지만 사랑한다고 말하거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거의 없었을 것으로 추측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대잖아, 시대가. 그런 시대인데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무도 사랑이라는 말을 하지 않아. 사랑을 표현도 하지 않아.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말을 하고 사랑한다고 표현을 해. 세상 사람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놀리지. 쟤들은 어머 별일이야. 그러지 않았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놀리는 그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놀릴 때 그게 진짜라는 거예요. 그런 놀림을 받는 사람이 진짜 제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예수님이 하시는 핵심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그게 진짜 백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사랑하지 않아. 사랑을 표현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사랑을 표현하면 세상 사람들이 막 수군대. 쟤들 좀 봐. 웃겨 죽겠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놀리면 그게 진짜라. 여러분들이 서로 사랑을 실천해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당시 유대인들은 먹는 것을 가려 먹음으로 구별됐습니다. 먹는 게 다르잖아. 옷도 다르잖아. 이방인과 그렇게 해서 구별됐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먹는 것, 입는 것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사랑하는 것으로 구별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실천하는 그 모습으로 구별된 삶을 살 것을 예수님은 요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하나를 더 덧붙여서 강조를 하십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고 하십니다. 말도 사랑을 해야겠지만 행함과 진실이 포함된 사랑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말로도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실천하는 사랑을 하는 제자가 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다, 제자다라고 하면 사랑하는 것으로 구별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인 구별법이 많습니다. 술 안 먹는 것으로 구분하고 기도 잘하는 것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배기 제자들은 그런 걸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으로. 아, 저 사람은 정말 사랑이 많아 로 구별받는, 구별되어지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